쇼핑의 즐거움을 더하는 필수 정보, 쇼핑 가이드와 함께 꽉 찬 만족을 경험해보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쇼핑 가이드가 함께합니다. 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삼성전자 흑백 레이저 복합기는 신속한 인쇄와 뛰어난 품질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설치도 간편하고 다양한 기능이 있어 사무실에서 활용하기에 최적입니다. 가성비 또한 뛰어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4위입니다. 삼성전자 컬러 레이저 복합기 SL-C563W는 아이와 함께 색칠 공부를 하기에 최적의 선택입니다. 빠른 인쇄와 복사 기능으로 편리함을 선사하며 색상도 선명해서 더욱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줍니다. 3위입니다. 캐논 PIXMA MG3090은 가정용 복합기로 무선 연결이 편리하고 인쇄 품질이 우수해요. 설치도 간단하고 가성비가 뛰어나 많은 인쇄량에 적합합니다. 특히 디자인이 슬림하고 고급스러워 공간 활용이 뛰어나요. 2위입니다. 삼성 컬러 잉크젯 복합기 SL-J1680은 저렴한 가격에 다양한 기능을 제공해 매우 유용합니다. 간편한 설치와 깔끔한 디자인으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해상도 출력이 가능해 일상적인 프린팅에 적합합니다. 1위입니다. 캐논 G3910 무한 무선 복합기는 가성비 뛰어나고 잉크 비용이 저렴하며 설치가 쉽고 출력 품질이 우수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문서 작업에 적합한 스마트한 선택입니다.